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팔월 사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이십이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현재 보시다시피 조정이 슬슬 끝나고 이제 반등이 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시장인데요. 이제 본격적인 팔월 불장 요거를 위한 매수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급등코인 빠르게 가져왔고요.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보시면요. 자, 먼저 뭐 엑스알피, 이더리움, 너보스 뭐 등등등 보세요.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뭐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수익 나와주고 있죠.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약수익권이지만 그래도 뭐 주말간 지난주 굉장히 큰 조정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익권으로 유지 중이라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인 겁니다, 진짜. 게다가 다른 종목들 보세요. 뭐 너보스, 에테나, 크로노스, 뻣지펭귄, 솔라나. 솔라나는 반절 익절한 상태죠. 이렇게 자, 요렇게 보시면 수익이 안 나는 종목들이 하나도 없어요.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전부 다 수익 중이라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앞으로 다가올 불장 대비한 그 급등 코인들도요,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타점 싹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계좌 펌핑 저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종목은요, 바로 자 헤데라예요. 자, 헤데라 같은 경우는요, 영상을 한동안 올리지 않아서 추천을 못 드렸었는데 제가 유월 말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려가지고 무려 백 퍼센트나 넘게 폭등 만들어 드렸던 종목입니다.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정말 요 헤데라 하나로 계좌 두 배 만드셨던 거고요. 이번에 마지막 추가 폭등 기회 왔으니까요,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유월 말 추천 당시 백팔십칠 원 부근 장기 매물대, 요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할 거라고 제가 강조드렸었는데, 그렇게 해가지고 칠월 초부터 급등을 계속적으로 나와주게 되면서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과 함께 직전 고점 오월 십이일 고점이자 삼백이십 원 매물대 저항을 단숨에 돌파해줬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상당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, 먼저 요 꽤나 두터운 매물대였던 삼백이십 원 매물대를 돌파한 뒤로는 오히려 더 강한 지지대로 손바뀜 됐다라는 거예요. 그에 대한 반증으로 지금까지 수차례나 지금 지지를 받아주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. 또한 이백 일 장기 이평선을 상방으로 돌파했다는 것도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왜냐하면 본격적인 추세 전환을 위해서는 꼭 넘어야 할 선이 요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입니다. 추세 전환이 본격적으로 나오려면요, 이백 일 이평선 돌파하자마자 바로 retest가 나왔죠. retest 반등까지 나왔다라는 건요, 요 이백 일과 삼백이십 원 구간이 확고한 지지선이 됐음과 동시에 추세 전환이 확실해졌다라는 거예요. 더군다나 오늘날에서는요, 육십 일 이평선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요 사이에 골든 크로스까지 발생하면서요, 중장기적인 트렌드도 이미 상승으로 기울고 있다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 바로 두 차례나 도전했었던 요 사백이십 원 매물대 저항이 존재하고 있는데요. 지금 조정 야무지게 받고 있음에도 삼백이십 원 지켜준 거 보세요. 보이시나요? 그러고 나오고 있는 반등 사백이십 원 돌파는 정말 여러분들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로. 그리고 칠월 내내 요 쌓여들었던 거래량 보십시오. 거래량 이렇게 폭등이 있을 때 거래량 많이 나왔잖아요. 칠월도 거래량이 만만치 않습니다. 요렇게 상당량이 쌓인 매집 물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하면요, 이 사백이십 원을 넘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격대부터 굉장히 주요한 매물대인 육백 원 요 고점까지 여러분들 수직 상승으로 수익까지 연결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. 우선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사백이십 원 구간까지만 노리셔도요, 무려 이십 퍼센트나 되는 굉장히 귀중한 수익 챙겨갈 수 있다는 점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기회라는 거죠. 아시겠죠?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하나라도 좀 사고 나서 댓글로 한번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진짜 어마어마하게 수익 진짜 꾸준하게 연결드리고 있는 곳은 저밖에 없습니다. 진짜 아시겠죠? 오늘 소개해드린 헤데라 진짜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건 오늘 한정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못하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정확한 대응법과 타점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필히 실시간으로 받아가시고요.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최소한 수익률이라도 직접 여러분들 두 눈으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오늘 영상 헤데라로 마무리 지을게요. 감사합니다.